사고였어요. 선호가 떨어질 줄은 정말 몰랐어요.
옥상에서 먼저 만나자고 한 건 누구고?
겁먹을 거 없어. 무조건 사고였다고만 해. 선호가 먼저 만나자고 했었다고 하고.
정말 사고였어요. 먼저 만나자고 한 것도 선호였고요.
그렇게 말하면 돼.
아빠도 제 말 안 믿으시는 거예요?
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아빠 말 똑바로 들어. 사고였고 넌 엄마가 시키는 대로 차에 가 있어서 아무것도 본 게 없어. 아빠도 오늘 처음 알게 된 거고. 지속적으로 선호를 괴롭힌 적도 없어. 모든 건 선호가 널 오해해서 생긴 우발적인 사고야. 응?
선호가 먼저 만나자고 했어요.
솔직하게 말해야 된다.
사실이에요. 학원에서 선호가 먼저 만나자고 했어요. 영철이한테 물어보세요. 영철이가 다 들었어요.
그건 아이씨들이 확인할 거고, 네가 주동해서 선호를 지속적으로 괴롭혔나?
그런 적 없어요.
선호 핸드폰에 너희들이 보낸 문자 메시지 다 남아있다. 네 거도 그렇고 다른 아들 핸드폰 다 조사할 거니까 사실대로 얘기해.
그건 그냥 우리끼리 늘 하던 말장난이었어요.
말장난!
네. 하지만 전 때린 적 없어요. 그날도 선호가 절 오해했고 먼저 때렸어요. 그래서 다투다가 사고가 난 거예요.
사고 난 뒤에 와 신고 안 했노?
엄마가 알아서 한다고 차에 가 있으라고 했어요.
선호가 오해해서 싸운 거라 그랬는데 그거 정다희 학생 얘기지.
전 정말 아니에요. 다희가 거짓말하는 거예요. 다희한테 물어보세요.
그건 따로 조사할 거니까.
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증거도 없이 다른 아이 말만 믿고 이런 식으로 강압 수사를 하면 절대 묵과하지 않을 겁니다.
강압수사요.
엄연히 미성년자고 청소년 사건입니다. 당연히 여창과에서 처리해야 될 사안을.
사건의 혐의점 보이는 강력범죄이기 때문에 강력팀에서 수사하는 겁니다.
강력 범죄라니요. 우발적인 사고였습니다.
선주 씨, 또 나오셔야 하니까 당분간은 멀리 가지 마시고 집에서 푹 쉬세요. 준석이도 멀리 보낼 생각 마시고요.